여러분, 달님입니다. 달님이가 이 구성을, 이 구성이라 그러면 금다육 여덟 아이를 택배비 별도 없이 포함해서 삼만 원에 이렇게 구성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정기적이지 않는데 그래도 한 일정하게 올리는 것 같아요. 조용한 <laughs> 저녁에. 왜냐면 어, 앞에 지나간 아이들 주문을 하면 거의 뭐 판매가 완료되었든지 아니면 완판을 안 하더라도 오래 전에 이제 영상은 아이가 또 컸잖아요. 그만큼, 그죠? 그럼 가격이 또 달라져요. 근데 이 구성으로는 여러분들이 많이 문의가 있는 구성이에요. 금팔종을 금다육이잖아요. 그죠? 이 가격이면 그냥 달님이가 아무 생각 없이 여러분에게 이렇게 구성을 맞춰서 방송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어, 철화도 있고요. 생얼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 종류는 무지인데 무슨 마리아인지는 달님이도 모르겠어요. 무지는 뭐 엘콘인지 마리아인지, 여러분 마리아 종류 중에서도 행복인지 콩인지 무지는 잘 구분이 안 돼요. 그냥 쭉 키웠거든요. 금이 나오기를 기대하고 번식을 하진 않습니다. 무지는 뭐 복륜금에서도 무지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번식을 그대로 하죠. 아이를, 생명체를 버릴 수는 없잖아요. 철화는 여러분 이렇게 엮임이 반듯한 반달 모양을 띠는 것도 있고요. 철화 사다리꼴 밑에서 위로 반대편으로 반듯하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경우는 이렇게 생얼로 이렇게 풀리기도 하고요. 결국 철화는 쌩얼이잖아요, 여러분. 그리고 어떤 경우는요, 뱅글뱅글 돌아요. 이렇게 누가 이 대한민국 땅이 좁다고, 달님이 하우스가 좁다고 자기들끼리 싸우다가 한 바퀴 돌다가 또 엉키다가 이렇게 철화가 엮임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 철화 마리아 금 무지예요. 금이 없습니다. 철화새 아이가 가는 이유는 수형은 뭐 똑같은 아이는 없어요. 하지만 다양한 수형으로 되도록이면 맞춰서 보내드려요. 여러 가지 경험을 해보시라고 그래요. 근데 이렇게 똑같은 건 없어요, 여러분. 수형 그리고 사이즈 그런 아이는 없지만 다양한 경험을 해보시라고 제가 웬만하면 여러분에게 다양하게 맞춰드립니다.
그리고 마리아 무지가 가요. 예쁘죠. 누가 무지라고 우리 함부로 그러지 말자고요. 사람도 그 사람 외모 보고 지금의 모습 보고 평가는 안 하잖아요. 그 사람이 어떻게 될지, 이 아이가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른답니다. 마리아 금무지가 같이 가요. 예쁘잖아요, 여러분. 어우, 누가 무지가 안 예쁘다고 하는 사람 정말 금다육 할 자격 없는 거 알죠? 예쁘죠? 금이 있고 없고가 문제가 아닙니다. 어차피 금 출신이에요. 여러분 완벽한 그 뭐 고가의 명품 복륜에서도 무지 나오거든요. 몰개인 같이 갑니다. 여러분 뭐 달님이는 몰개인이 도대체 <laughs> 얼마나 많길래 모든 구성에 웬만하면 몰개인을 제가 넣어드려요. 금은 여전히 부담되는 가격이에요. 많이 그래도 조금 내려와서 조금 용기를 내봄직도 한데 여전히 용기 내기에는 두려운 아이. 그래서 무지로 이렇게 키워보시라고요. 몰개인 한엽성은 뭐 대한민국 일 등입니다. 그 다음에 마리아 철화. 금으로 또 금 안 넣어드리면 여러분 또 여기 금다육을 시작하는 기초 단계 입문 과정인데 무지만 넣어드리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금도 달님이는 또 넣어드려요. 철화 갑니다. 생을도 같이 갑니다. 마리아예요. 그리고 치와가 가는데요, 여러분. 뭐 사이즈나 금이 있고 그 여부는 제가 밭에서 찾다가 제 마음으로 보내드려요. 순서에 맞게끔 가는데요. 치와도 잇꽃이로 다 했어요. 사실은 무지 몇 개 그냥 좀 키워서 수분을 말리고 나서 뽑아서 말리고 나서 똑딱똑딱 다 따서 잇꽃이로 해서 나온 아이들입니다. 무지에서 금이 많이 나왔어요. 생각보다. 치와는 잇꽃이로 하면 금이 나오더라고요. 무지였는데도. 근데 여러분 이게 뭐 나는 몰개인을 얘를 키워서 반드시 몰개인 금을 받으리라 하시면 안 돼요. 달님이 늘 말씀드립니다. 그냥 예쁘니까 키워보세요. 금 팔 종입니다. 금다육 여덟 아이를 택배비 포함해서. 어머, 달님아 아무 생각 없이 사는 여자라고는 하는데 너무 생각 없이 사는 거 아니니? 시작해 보시라고요. 이 과정은 거쳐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달님이도 무지 가지고 적심을 연습을 했고요. 무지 많이 나오는 아이들 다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아이들, 그 많고 많은 아이들 여러분에게 보내드렸고요. 받으시는 분들이 얼마나 예쁘다고 받아보니까 너무 아이들이 예뻐요. 행복해요. 식물이에요. 금이 있고 없고를 구분하지 말자고요.
금다육은 그냥 어떤 아이든 그 입장에 하얀색이 있든 노란색이 있든 초록색만 있든 아이들은 소중합니다. 이 말은 금무지를 판매하기 위해서 하는 말이 절대 아니에요. 정말이에요. 키우다 보니까 저는 무지에 오히려 더 마음이 가는 거 있죠. 왜 자식도 그냥 손이 안 가는 자식이 있잖아요. 알아서 <laughs> 자기가 다 크는 애. 또 어떤 자식은 하나에서 열까지 다 손이 가는 자식이 있고요. 알아서 크는 자식은 짠하죠. 네, 그런 아이 같습니다. 제가 그래도 금보다는 이 무지에 조금 더 정성을 덜 가는 것 같아요. 눈길이 덜 가죠, 아무래도. 근데 그냥 자기들끼리 커요. 그러니까 좀 짠하면서 미안하면서 기특하더라고요. 마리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저는 예뻐 죽겠어요. 그냥. 몰개인도 마찬가지예요. 요 두 아이가 무지보다 더 예쁘다는 건 아닙니다. 금이 있는 아이와 금이 없는 철화 한꺼번에 비교 옆에 나란히 키우시면서 또 비교해 보셔도 되고, 어떻게 아이들이 철화가 또 어떻게 풀리는지도 경험해 보시라고 철화 세 개를 보내드려요. 이 구성은 거의 뭐 일정합니다. 그죠? 금다육 여덟 아이 삼만 원 보내드리는 그 구성은 제가 크게 변동하지 않고 보내드려요. 제이드 잇꽃으로 여러분 많이 제가 보내드렸기 때문에 채화도 잇꽃이 한번 해보시라고 채화 무지도 넣었습니다. 사이즈는 작아요. 하지만 삼만 원 구성으로 알차게 준비를 했습니다. 한번 키워보세요. 같은 아이, 똑같은 아이 안 가요 언니들. 못 맞춰요 언니야. 이 바, 넓은 밭이라도 똑같은 사이즈 수영 없습니다. 하지만 요 샘플보다는 더 좋은 아이들이 갈 수도 있고요. 다소 샘플보다 실망하시더라도 여러분 어, 사이즈보다는 제가 그 아이가 또 미래의 모습까지도 예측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어떤 아이 받으시더라도 한번 예쁘게 키워보세요. 이 아이는 철화였어요. 철화도 가로 적심, 세로 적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로 적심을 옆으로 띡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바글바글바글 요 기분을 느끼기 위해서 또 적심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단순히 개체수를 늘린다는 의미보다는 아이 이렇게 바글바글 나오는 요 기쁨, 요 귀여움, 깜찍함 때문에 적심 한번 해보시라고 철화를 새 아이를 보내드렸어요. 이 아이도 철화를 적심하고요. 가로 적심했다는 뜻입니다. 쌩얼이 나왔으니까. 이 아이도 철화입니다.
철화도 여러분 한번 키워보시면 결국 쌩얼이에요. 그냥 나는 어, 나는 철화보다는 쌩얼이 예쁘던데, 철화는 키우기 힘들던데, 쌩얼이 너무 예쁘던데 하지 마시고요. 철화 큰 아이로 갑니다. 세 개 다. 그러면은 어떤 아이는 또 세로도 적심해 보시고, 어떤 아이는 그대로 대품으로 키우시고, 가로도 해보시고, 얼음 땡 했으면 좋겠어요. 더 이상 안 컸으면 좋겠습니다. 마리아 금무지 철화였습니다. 여기는 잎꽂이 밭이에요. 몰개인 무지 밭이기도 합니다. 잎장 하나라도 뭐, 음, 생장점이 있고 없고를 떠나지, 떠나서 그냥 잎장 하나라도 옆에 툭툭 놔둬요. 그러다가 이렇게 뭐가 나오는 듯 하면 밭에 그냥 탁 꽂아두고 말아요, 여러분. 그 많은 양을 일일이 다 섬세하게 돌보지는 못하기도 해요. 하지만 이 몰개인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그 외형적인 아름다움도 있고요. 또 내용적으로는 어쨌든 네, 다산인 것 같아요. 잎꽂이도 잘 나오고 적심했을 때 또 적심 자구도 잘 나오고 자연 자구도 글쎄요, 뭐 다른 아이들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자연 자구도 어릴 때 좀 잘 나오는 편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경험으로 봐서는 다를 수도 있습니다, 농장마다. 그래서 오늘은 몰개인 하나 넣었으니까요. 잎꽂이도 한번 해보시고 잎 하나 똑딱 잘 예쁘게 따면 되니까요. 적심도 해보시고 아니면 그냥 대품으로 키워보셔도 되고요. 몰개는 뭐 버릴 데가 없습니다. 뭐 하나. 무지를 적심해서 엄마는 뿌리 내려서 또 크고 있고요. 엄마가 떠난 자리에 잎장은 있잖아요. 아이들이 바글바글바글. 여러분, 몰개인입니다. 몰개인이에요. 금이었으면 좋겠죠. <laughs> 어, 금이 아니면 어때요, 여러분? 상관 정말 없다니까요, 달님이. 거의 막 생각 없이 <laughs> 살잖아요, 달님이는. 그래서 이렇게 많이 무지는 착하게도 너무나 관심을 그래도 덜 주는데 금보다는 조금 소외를 하는데 알아서 잘 쑥쑥쑥쑥 크고 병도 그렇게 크게 안 들면서 자구들은 도대체가 몇 개까지 나오려고 그러니, 그죠? 끝이 없어요, 여러분. 하나씩 큰 아이부터 이렇게 똑딱똑딱 분리를 시키거든요. 그러면 또 나오고 엄마 입장이 그대로 있으면 또 분리를 시켰는데 또 나오고.
그래요. 그래서 한번 몰개인도 넣었습니다. 무지는 달님이는 번식을 하면 되니까요. 여러분도 달님이와 같이 한번 행복을 느껴보시고 이 아이들로 인해서 또 잘하는 모습도 배우시고 경험해 보시라고 제가 몰개인은 꼭 빠뜨리지 않고 여러분에게 구성으로 넣습니다. 아유, 도대체 달님이는 얼마나 많은 거야. 이렇게 많다니까요, 언니야. 그러니까 키워서 여러분에게 드리는 겁니다. 금다육 팔 종 구성입니다. 다 금은 아니에요. 무지도 있고요. 약하디 약한 약금도 있고요. 금도 있습니다. 여덟 아이 가격 삼만 원에 데리고 가세요. 아우, 여러분 그냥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적심을 안 해도 적심을 해도 아이들은 너무나 예쁩니다. 몰개인 밭이었습니다.